네, 18과 주님의 군병의 꿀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에베소서에 나와 있는 전신갑주에 대해 하나씩 구체적으로 설명되어 있는 이번 시간 설교를 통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전신갑주를 입은 하나님의 군병으로 서는 귀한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네, 첫 번째 꿀팁은 어린이 전도협회 설교 자료인 융시각을 통해 갑주를 하나씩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각 자료를 붙이면서 설명을 하신다면 우리 유치부 아이들의 이해를 돕고 흥미를 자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융자료 구입이 어려운 경우에는 설교 PPT에 나와 있는 자료들을 출력하여 오리신 후 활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꿀팁은 전신갑주 찬양 부르기 활동입니다. 새소식공과 유치부 공과에 전신갑주 사용법 찬양이 나와 있는데요. 그 시간에 한 번만 불러서 아이들이 익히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설교를 마치기 전 함께 찬양을 배우고 율동을 익히는 시간을 갖는다면 보다 즐거운 분반 공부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찬양하고 율동을 하는지 영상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을 보호해 보호해 구원의 투구 믿음의 굳게 서 굳게 서 평안의 복음의 신 마음을 지켜줘 지켜줘 의의 호심경 기도로 모두 사용할 수 있죠. 유혹을 물리쳐 물리쳐 성령의 검 죄의 불화살 막내 믿음의 방패 거짓과 싸워서 이기네 진리의 허리띠 기도로 모두 사용할 수 있죠. 기도로 모두 사용할 수 있죠.
네, 이처럼 다양한 자료를 통해 전신갑주의 내용을 분명하게 익히고 전신갑주를 입어 죄에 승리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